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정당보조금 폐지 주장 조경태 육 위, 국민 생각하는데, 아, 참 안타깝습니다. 네, 조경태 이 당대표 후보가 정당보조금을 폐지하자 이렇게 외쳤어요. 이 정당보조금이 매년 약 오백억씩 정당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국민 세금이에요. 국민 세금, 국민 혈세가 들어가고 있고, 선거 때마다 약 오백억씩 세 번이면은 천오백억이 들어가는 겁니다. 선거 끝나면은 십오 퍼센트 이상 받았다 그래가지고 또 약 오천억 원 정도가 또 정당으로 스며들어갑니다. 다 국민 혈세고 국민 세금입니다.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정당보조금 폐지를 외치고 있는 조경태 후보야말로 국민을 생각하는 후보다라는 거죠. 뿐만 아니라 국회의원 면책특권, 불체포특권 폐지를 외치고 있고, 그리고 국회의원 수를 백 명은 줄일 수 있다, 비례대표 폐지하자라고 외치고 있고, 공천을 국민에게 돌려주자, 그래서 국민 완전 경선을 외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국민 생각하는 후보인데 국민들이 못 알아주고 있어요. 안 알아주고 있습니다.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냥 나랑 같이 열매 좀 나눠 먹자, 나랑 같이 헤쳐 먹자 그러면은 사람들이 모이고, 그리고 국민을 위한 깨끗한 정치를 외치면은 국민들을 외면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. 저는 이 조경태 후보가 정당보조금 폐지하면서 당대표에 출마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어, 저 사람은 진짜 국민 생각하는 후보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이거 국민들이 깊이 생각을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, 네, 지금 서울경제 보면은 에, 당대표 지지율, 네, 천하람 사 위가 됐고, 안철수 에, 일 위, 에, 그리고 김기현 이 위, 에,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은 삼 위는 이제 황교안, 네, 황교안 후보가 부정선거 주장을 하고 있는 황교안 후보가 이제 삼 위가 됐고요. 사 위가 이제 천하람, 네, 천하람 후보고, 그 다음이 이제 강신업, 네, 건희사랑, 네, 강신업 후보예요. 그래서 강신업 후보는 근데 컷오프 당했죠. 네, 컷오프 당한 상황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조경태 후보가 육 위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. 육 위. 네. 그 다음에 김준규, 김준교, 윤기만, 에, 윤상현, 네, 이렇게 순으로 나오고 있어요. 에, 참 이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.
네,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 정당 보조금을 폐지하겠다라고 외치고 있는 네, 이 조경태 후보에 대해서 깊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